그래서 그게 지금 에너지적인 부분으로 전체 에너지로 보면은 5년 남았고요. 그리고 정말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은 2년 반 남았어요. 2년 반 동안 깊이 있게 하잖아요. 그러면 누군가하고 그 다음에 사인이 바뀌잖아. 여기 달의 사인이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new moon이 아마 5번째 하우스에서 맞이한 것 같아. 게자리로. 그래서 선생님은 게자리의 스타트 게자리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즐기는 영역, 나만의 공간, 이런 걸 만드는 게 30년의 과제예요. 이 과제 안에서 지금 그 여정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제 지금 가는데 여기 5년 지나면 어느 정도 숙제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5년 지나면, 자, 5년 지나면 어디로 바뀌냐면 이 달이요. 아마 거의 9번째 가려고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5년 뒤의 삶은 지금처럼 안 살고 새롭게 뭔가 하려고 할 것이다. 새로운 곳으로 진입을 할 거예요. 이게 딱 나오네요. 보니까. 이렇게. 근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제가? 크게 하지 말아라. 작게.
음.
5년. 그러면 이제 6년 차. 딱 여기. 이때쯤 되면 딱 지금 태양도 바뀌고 달의 위치도 바뀌었죠.
2031년?
그러면 2031년도 되면은요, 초 선생님이요, 지금처럼 이렇게 계시지 않아. 바뀐다.
2031년.
근데 요거는요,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자동 바뀌어요. 내 마음이 바뀌어요. 그래서 나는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고 뒤로 물러나지 안 돼. 계절이 바뀌니까 지금 이 상황들이 올 거예요. 아마 이러한 누군가를 위해서 가르치고 있거나 이러한 뭔가 가르치는 길로 갈지도 몰라요. 이렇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이 선생님이 완전히 <laughs> 01도야. 어떤 분 00도부터 시작한 사람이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어떤 분은요, 29도에.
지혜, 지혜.
아, 그래요?
하늘에서 양자리.
29도에 있는 분도 있어요. 선생님도 29도예요?
낳자마자 네, 쌍둥이시.
아, 쌍둥이 29도?
이따 봐야 되겠다.
어?
<laughs> 이렇게.
아니, 네이탈, 네이탈.
아, natal이요.
그러니까 네이탈이
그러니까 natal에 따라서 달라요.
네.
남자.
아, 남자 선생님 거야?
아, 요거는 지금 남자 선생님.
누군지도 몰랐어.
김민아 선생님.
음.
네. 이제 쉬었다가 조금 이따 해드릴게요.
네.
다시. 아, 질문 있으면, 선생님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선생님, 이게 지금 aspect로 봤을 때 달이 계속 이제 이렇게 명왕성도 지나고 7하우스에 있는 사인을 지나가잖아요.
달이 지나가는 거는요, aspect 그 영역에서 달이 빛을 비춰주기 때문에.
행성이.